이해충돌방지법 큐 앤 에이입니다. 이해충돌방지법 제이 조 제오 호의 직무관련자에서 직무가 제오 조 제일 항 각 호의 직무와 일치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보다 더 넓은 개념인지 질문입니다. 제오 조 제일 항 각 호의 직무는 제오 조의 경우에만 적용됩니다. 즉, 법 제이 조 제오 호의 직무관련자의 직무는 공직자가 법령 기준에 따라 수행하는 직무로 제오 조 제일 항 각 호에서 정한 개별 직무보다 넓은 개념입니다. 이상입니다. 어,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, 어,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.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함께 실천해요. 화이팅!